둘, 셋!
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오마이걸입니다.
이번 시즌 희노애락3 LOVE STORY의 special guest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
네, 댄스 콘서트 희노애락 시즌 3는요, 1월 25일부터 28일까지 4일간 yes24 라이브홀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Yes! 네, 저희 오마이걸은 28일 공연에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이야. 와우!
오늘 수요일 2시에 티켓 링크와 예스24에서 티켓이 오픈되었다고 하는데요. 티켓팅 성공하셨나요?
Yes!
Yes. 네, 무대에서 드라마를 전하는 희노애락 댄스 콘서트는요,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무대라고 하는데요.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진 이번 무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마이걸도 스페셜 무대를 위해 준비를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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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